십이일, 일월 십이일 일요일 아침입니다. 여러분도 함께 운동해 보시죠. 아침 오 분 운동 시간입니다. 오 분 운동으로서 활기찬 하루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즐거운 주말, 행복한 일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일요일 아침 걷기 운동 시간입니다. 음, 눈이 내리지 않고 있는데요. 약간 기온이 조금 따뜻해진 것 같습니다. 네, 공중걷기 백 회 실시하겠습니다.
오늘 걷기 몇 개 실시하고 이제 걷기로 이었습니다. 아, 어제는 화천 산천어 축제 개막전에 개막식에 다녀왔습니다. 특별히 프로그램 중에 하이라이트인 산천어 맨손잡기를 라이브로 보내드렸습니다. 또한 쇼츠에도 많이 올라와 있으니까 여러분 함께 보시기 바랍니다. 화천 산천어 축제, 화천 산천어 축제 탐방 다녀왔습니다. 일월 십일일부터 이월 이일까지 약 이십일 년간 씨엔엔이 선정한 칠 대 불가사의 축제, 겨울 축제로서 아주 유명한 겨울 축제죠. 겨울 축제 어제 다녀왔습니다. 오늘은, 오늘 오후 두 시 삼십 분에 격주로 진행되는 걷기, 걷기 대회가 오늘 두 시 삼십 분부터 실시될 예정입니다. 예, 여러분, 오늘은 일월 십이일 주일 아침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침에 일어나셨다면 일어난 자리에서 오 분 동안 운동기구 없이 운동하셔서 오 분 운동 습관화하시면 좋겠습니다. 오 분 운동을 통해서 여러분의 건강을 지킬 수 있다면 보다 얼마나 좋겠습니까? 항상 생활하는 운동 습관 기르시면 좋겠습니다. 걷기 운동을 생활화하여 자신의 건강을 돌보는 아주 행복한 운동 습관이 여러분 몸에 습관화될 수 있도록 해주시면 건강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일부러 시간을 내지 않더라도 생활 습관 속에 오 분 운동이라는 것을 인지하시고 오 분 동안 운동하여 건강을 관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예, 오 분 운동 시간이었습니다. 이제 방송을 마무리하겠지만 여러분들도 항상 오 분 운동으로서 건강관리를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